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택배 기사들이 올 들어가지고 10명이나 사망을 하네요. 이 택배가 너무 이제 이 많다 보니까, 근데 이 택배 기사분들 갖다가 어느 정도 사람을 인원수를 넓혀 가지고 물량을 좀 작게 만들어 줘야지 이 택배 회사들이 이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. 이 택배 회사들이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요즘은 뭐 택배를 많이 뭐 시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 택배를 갖다가 사람이 힘이 들어서 이렇게 쓰러지고 할 정도면은 물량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. 그럼 이 물량을 갖다가 사람을 한 사람 더 쓰더라도 물량 조정을 해줘야지 이 택배기사들이 무엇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은 또 수많은 사람이 택배기사들이 돌아가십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뭐 살인사건 뭐도 많이 나고 있지만은 자살도 많이 하고 있지만은 이 택배기사들까지 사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많이 한 사람한테 많이 물량을 주는 거는 안 됩니다. 택배 회사들은 빨리 조치를 취해서 두 번 다시 사망자가 발생 안 하도록 해야 될 겁니다. 계속 나오면은 이 택배 회사도 전부 다 폐지를 시켜야 됩니다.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. 한 명, 두 명도 아니고 지금 10여 명이나 지금 돌아가시는데 이 말이 됩니까? 빨리 택배 회사는 인원을 충당해서 두 번 다시 사망자가 발생 안 하도록 해야 될 겁니다. 그래 안 하면은 택배 회사가 폐지가 돼야 됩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